자, 오늘 홈팀 아산무궁화는 박형순 골키퍼, 이주용, 황도현, 김동철, 구대영이 back four를 구성하겠고요. 미드필더진은 김민균과 김종국, 그리고 이창용, 한희권, 그리고 투톱에는 김현과 이재한입니다. 원정팀 대전시티즌입니다. 이영찬 골키퍼, 김해식, 윤신영, 윤준성이 back three를 구성하겠고요. 미드필더는 황지훈, 김태은, 황인범, 김대열, 이현승, 그리고 투톱에는 브루노와 김찬입니다.
팀에 복귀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양팀의 전반전 출발했습니다. KEB하나은행 K리그 챌린지 2017 14라운드 아산무궁화 대 대전시티즌의 맞대결 지금 출발합니다. 왼쪽 측면 이주용 왼발로 올려줬습니다. 윤준성 헤더, 아크 정면 오른발 슛 뜨고 말았습니다.
자, 연결됐고요. 자, 김현 선수가 바로 이런 부분이 많이 좋아진 겁니다. 지금도 연결되자마자 지체 없이 터닝슛으로 슈팅을 가져갔고요. 상대 수비에 몸에 맞으면서 지금 코너킥 장면까지 만들어주는 장면.
황지웅이 또다시 헤딩으로 연결했습니다. 앞쪽으로 연결, 박스 안쪽 오른발 슈팅, 골키퍼 선방.
자, 공간 열렸고요. 자, 지금도 상당히 이제 말끔한 상황에서 슈팅이었거든요. 황지웅 선수의 좋은 슈팅, 박경순 골키퍼의 좋은 선방이었네요.
부드러운 패스 연결 이후에 황지웅 선수의 슈팅, 하지만 박형순 골키퍼를 넘지는 못했습니다. 박스 안쪽 다시 연결했습니다.
자, 연결 좋고요.
박스 안쪽 왼발 슛, 골키퍼 선방.
자, 지금은 득점까지 연결되질 않았습니다만 김민균 선수의 정말 센스 있는 패스였어요. 아, 지금도 좋은 위치에서의 파울을 얻어낸 아산이네요. 21번에 김종 선수가 차게 된다면 붙이겠죠.
왼발로 붙여줬습니다. 뒤쪽 흘렀고 그대로 골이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선취골 아산 무궁화.
자, 지금은 이주영 선수의 좋은 크로스, 김동철 선수의 머리에 살짝 맞으면서 선제골을 기록하는 아산 무궁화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시즌 김동철 선수의 마수거리골, 오늘 경기에서 1대0 앞서가는 득점으로 기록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이주영 선수의 크로스가 정말 일품이었고요. 김동철 선수가 지금 다이빙 헤딩슛을 시도를 하면서 몸을 아끼지 않고 멋지게 득점까지 연결해 줍니다.
수비수 김동철 선수의 득점, 이제는 1대0 앞서가는 아산 무궁화입니다.
자, 지금도 멋있게 거수경례를 해주고 있고요.
이재한이 왼쪽 측면으로 열어줬습니다.
왼발로 올려줬습니다. 오른발 슛!
자, 지금도 한의권의 완벽한 시저스킥이었는데 우선 김혜익 선수가 뒤에 있던 한의권 선수를 전혀 지금 무방 상태의 슈팅으로 냈었거든요.
살짝 빗나갔습니다.
여기서의 크로스도 워낙 좋긴 했습니다만 지금은 상당히 논스톱으로 처리하기 어려운 볼이었는데 시저스킥 뭐 득점으로 연결되지 않았습니다만 상당히 멋진 슈팅입니다. 지금도 연결이 되네요.
이번에 역습 찬스입니다. 오른쪽 측면 한의권입니다.
한의권 1대1 한번 시도를 해주고요.
수비수 앞에 두고 오른발 슈팅! 뜨고 말았습니다. 왼쪽 터치라인 부근에서 짧은 패스로 공격을 펼치고 있습니다. 공 흘렀습니다.
자, 공간에서 김민균이에요.
박스 안쪽 왼발로 꺾어줬습니다.
자, cutback 열렸고요.
아크 정면 수비수 제쳤고 이재한 왼발 슛!
자,
뜨고 말았습니다.
지금도 사실은 이재한 선수가 너무 만들려고 했어요. 공간 활용했죠. 모든 선수들이 앞쪽으로 쏠려 있었고 뒤에서 그냥 논스톱으로 때렸어야 되는데 접어놓고 두 번 접고 슈팅을 너무 강하게 가져가다 보니까 아쉽게 된 거죠. 바로 이런 부분들을 송선호 감독이 아쉬워하는 겁니다.
네, 다시 공을 잡아냈습니다.
자, 구대영 선수 몸컨 좋고, 아!
수비수 두 명 앞에 두고 오른발 크로스 왼발 슛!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자, 지금은 전 소속팀이 FC 안양이었던 두 선수 구대영과 김민규 선수의 환상의 콤비였는데,
오른발로 올려줬습니다. 뒤쪽으로 흘렀습니다. 오른발 슛!
자, 지금은
하지만 정확하게 얹히지 못했습니다. 골키퍼가 골대를 비우고 나왔습니다. 오른발을 꺾어줬습니다. 다시 한번 패스! 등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김민규,
왼쪽으로 내줬습니다. 왼발로 툭 찍어 찼습니다.
자, 지금은 일부러 지금 칩슛을 시도를 했는데 이영찬 골키퍼가 위치를 잡고 있었죠.
뒤쪽으로 연결, 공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이창용이 공을 끝까지 지켜냈습니다. 결국 이렇게 전반전 마무리됐습니다. KEB하나은행 K리그 챌린지 2017 14라운드 아산무궁화 대 대전시티즌의 맞대결, 김동철 선수의 선취골로 아산무궁화 1대0 앞선 채 종료가 됐습니다. KEB하나은행 K리그 챌린지 2017 14라운드 아산무궁화 대 대전시티즌의 후반전 지금 출발합니다. 오른쪽이 홈팀 아산, 왼쪽이 원정팀 대전입니다. 이주용 수비수 두 명을 앞에 두고 가운데로 연결했습니다. 먼 거리 패스로 연결, 띄워줬습니다. 박스 안쪽 왼발 슈팅! 넘어갔습니다.
자, 지금도 한의권 선수 깔끔한 마무리죠. 이 대전이 이제 시도를 해줄 수 있는 장면이고요.
레반이 반대편에 바라봤습니다.
자, 여기서 연결됐고요.
이호석이 왼쪽 측면으로 앞쪽에서 브루노 오른발 슈팅!
자, 브루노 열렸어요.
빗나갔습니다.
자, 지금은 황인범의 발부터 시작한 역습의 찬스가,
조금씩 전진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 공간에 바라봤습니다.
자, 이재한 공간 만들었고요.
이재한 왼발로 찍었습니다.
자, 김현 왔어요.
김현 오른발 슈팅! 골키퍼 펀칭!
자, 지금은 이지한 선수가 김현 선수에게 맞춰주는, 예, 높이는 있습니다만 속도는 그렇게 그다지 강하지 않은 로빙. 여기 보세요. 공간 침투 좋았고요. 이지한 선수가 찍어주고요.
네.
김현 선수가 몸을 날려서 시저스킥. 아, 이영찬 골키퍼가 잘 막아줬네요.
김현 선수의 환상적인 발리 슈팅, 하지만 이영찬 골키퍼가 선방으로 공을 처리했습니다. 올려줬습니다. 헤딩! 살짝 빗나갔습니다.
자, 지금도 이창용 선수의 완벽한 헤딩이었는데, 자, 패스 공간 완벽하게 열어줬고요.
오른쪽 측면 구대영 오른발로 찍어줬습니다. 헤딩!
자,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추가골 터뜨리고 있는 아산무궁화.
자, 지금도 구대영 선수가 돌파를 시도하자 반대편에 있는 한희구 선수에게 완벽하게 열렸고요. 자, 여기서 완벽하게 오프사이드 아니었고요. 구대영 선수가 드리블을 시도하는 과정에서 그대로 찍어서 올렸고, 한희구 선수가 잘라 들어가면서 완벽한 헤딩슛. 아, 지금은 뭐 구대영 선수가 거의 뭐 90% 만들어준 크로스죠.
이주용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짧게 가고요. 볼 살아있고요.
왼발로 찍었습니다. 헤딩! 뜨고 말았습니다.
자, 김현 선수가 러닝 점프 체공시에 상당히 좋은 선수인데,
자, 박스 안쪽으로 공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먼저 공을 가져갔던 이영찬 골키퍼, 이번에 태클로 저지했습니다.
자, 태클 좋았고요.
김부관 박스 안쪽, 김부관 오른발 슛!
자, 들어가!
들어갔습니다. 김부관의 추가골, 이제는 3대0 앞서가는 아산무궁화입니다.
여기서 이지한 선수 태클 좋았고요. 김보관 선수가 각은 없었습니다만 그대로, 예, 발의 앞쪽으로 슈팅을 짧게 가져갑니다. <laughs> 이거 어렸을 때, 예, cutback이라고 하나요?
네,
콧볼슛이죠, 콧볼슛.
재치 있는 슈팅으로 또 한 번 추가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아산무궁화.
다득점 순, 그러니까 득점을 많이 한 팀이 우선은 유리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넣을 수 있을 때 계속 넣어줘야 되겠죠.
네, 지금 이호석 왼발 슛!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이호석의 만회골이 터졌습니다.
자, 바로 이런 부분이죠. 대전 시즌도 충분히 득점이 가능한 선수들이 많고요. 골키퍼의 손에 살짝 닿긴 했습니다만 워낙, 예, 방향이 좋았어요.
구대영 선수가 끝까지 공을 막아보려 했지만 골까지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수비수 두 명을 뒤에 두고 뒤쪽으로 연결했습니다. 아크 장면, 이호석 왼발 슛! 골키퍼 펀칭!
자, 이호 선수 정말 좋은 슈팅이었는데 박경수 골키퍼가 잘 막았어요. 아, 골대 벽고요. 하지만 파울이네요.
결국 이렇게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KEB하나은행 K리그 챌린지 2017 14라운드 아산 무궁화 대 대전 시티즌의 맞대결 3대1 아산이 2점차 승리를 가져갔습니다.